이천사십이 번째 리뷰에서는 농심 튀김우동 큰사발면을 소개합니다. 천구백구십 년 시월 출시된 농심 튀김우동 큰사발면은 가쓰오부시와 미역으로 맛을 낸 개운한 우동 국물에 동동 떠있는 튀긴 건더기로 풍성함을 더한 우동 컵라면입니다.
튀김우동에는 튀김도 있고 튀김우동에는 맛살도 있고 튀김우동에는 쫄깃 면발도 있고. 이름값 좀 하네.
굵고 쫄깃한 면발, 어포튀김, 소용돌이 맛살, 미역, 파 등 풍성한 건더기가 인상적인 제품이죠. 이천이십 년경 종이컵 용기로 리뉴얼되었습니다. 이마트 쓱배송으로 한 개 천백육십 원에 구입했습니다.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. 제품을 먹어보니 가쓰오부시 풍미, 간장 풍미가 짭짤하고 고소하게 잘 느껴집니다. 살짝 퍽퍽한 느낌도 드는 오동통한 면은 유탕면임에도 우동 느낌을 더해주며 큼직한 튀긴 건더기와 어묵, 미역 등 푸짐한 건더기는 만족스럽습니다. 살짝 칼칼함이 느껴지는 우동 풍미 국물 또한 별미네요. 라면으로 우동 느낌을 매력적으로 잘 구현한 제품입니다. 우동을 좋아하시는 분, 맵지 않은 라면을 찾으시는 분께 우동라면계의 베스트셀러 제품으로 추천합니다.